로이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오십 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해통이 기쁨이 되네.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이백 장 찬송입니다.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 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이백 장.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편히 쉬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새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이날 또 주님 앞에 예배를 시작하오니 오늘 하루 종일도 우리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성금요일을 생각하며 이 사순절 두 번째 주간 아버지 마무리하는 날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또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또한 이 아침을 시작하겠사오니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백사십구 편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구 편은 <clears throat> 구약의 구백십 쪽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도 역시 할렐루야로부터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고 있는 이 힐렐송입니다. 우리 백사십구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하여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시편 백사십구 편 이제 한 편만 남았습니다. 다음 월요일 날 마지막 백오십 편을 우리 묵상하겠는데, 작년 칠월 이일부터 우리 시편 강해 설교를 시작했는데 팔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시편 마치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욥기를 우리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편 백사십구 편을 시작하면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할지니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 살핀 대로 구십육 편도 그렇게 시작하고 있고 구십팔 편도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하라.
아멘.
그럼 이 새 노래의 찬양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 다윗의 그 참 시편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우리 신학교 다닐 때에 우리 시편을 그때는 영어로 우리가 이렇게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읽을 때 그때 우리 김창국 교수님이 우리에게 숙제를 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편을 한번 써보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것도 다섯 분류로 탄원시도 써보고 찬양시도 써보고 감사시도 써보고 구속사, 구속사 시편도 써보고 순례의 시편도 써보라. 이렇게 다섯 장르에 따라서 우리의 시편을 써보라 할 때 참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 시편을 읽을 때는 몰랐는데 막상 내가 쓰고자 하면은 이게 잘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가 숙제를 다 내고 다시 시편을 보니까 어떻게 시편이 참 정교하고 아름답고 어떻게 이런 문장이 나올까 할 정도로 이렇게 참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 그 감격이 지금도 늘 있거든요. 시편을 읽을 때마다. 지금 다윗은 그렇게 많은 시편을 썼고 이제 지금 백사십구 편을 우리가 읽습니다마는 하나님께 새 노래로 부르자 해놓고는 오늘 이게 주제의 내용이 그러면 이 다윗은 이 새 노래를 어떻게 이제 전개를 하는가, 이 절부터 봅니다. 아, 여기 성도의 모임 가운데 찬양할지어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읽은 대로 하나님은 찬송 중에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서 보니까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송하시니라 이래니 우리가 성도가 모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다윗은 혼자서도 양떼를 지키며 수금을 뜯으며 정말 찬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해 봅니다. 다윗이 기른 양들은 얼마나 행복했을까? 어? 늘 하나님께 찬양하며 수금으로 뜯는 찬양을 가지고 양들이 풀을 뜯고 푸른 초장에 쉬며 또한 이제 잔잔한 물가에 가서 물도 마시고 그 인도함을 받는 양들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참 이렇게 민족의 지도자나 한 공동체 지도자가 이렇게 찬양을 통해 가지고 이 참 이렇게 늘 끌어나갈 때는 그 공동체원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가 모일 때마다 늘 찬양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그러면 찬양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거죠. 이 절에 갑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또 시온의 주민은 그랬는데 시온은 시온성, 아 그리고 또 다윗성을 얘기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왕으로 있을 때에 그 모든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이것도 왕을 하나님으로 이렇게 정하면서 이, 이 이스라엘은 창조주 하나님을 인하여 왕 되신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찬양을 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커스를 보면 항상 하나님에게 있는데 오늘 포커스는 이 찬양을 하는 바로 성도, 바로 우리 자신, 이것은 이제 포커스를 맞추면서 이 시편이 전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춤을 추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합니다. 요 주제에 대해서는 우리 백오십 분에 또 나옵니다. 여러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오케스트라 쪽으로 그리고는 사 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해서 이제 사 절부터 쭉 나오는 게 성도, 여기서는요 특별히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부르는 성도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느냐, 이거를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성도는 하나님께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수고와 수금으로 그런 분을 찬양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십니다. 오 절에 성도들은 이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니라. 참 우리가 자리에 누워서 이제 잠을 잡니다. 이럴 때 찬양을 이렇게 부르면서 잠을 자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행복할까. 우리 아이들도 재울 때 보면은 찬양을 통해서 자장 자장 하면서 사랑의 하나님 귀하신 이름은 내 나이 비록 어려도 참 아름다워요, 이런 찬송을 부르며 아기를 재우면은 애들이 얼마나 잘 자는지 몰라요. 이렇게 정말 찬양하면서 이렇게 잠 재우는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 것이다. 그러면 이러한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가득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참 이거 보면 우리가 입만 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이렇게 흥얼대면서 읊조리면서 소리를 내면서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찬양을 인도하고 찬양이 늘 입에 붙어있는 이것이 천국 생활이 아닌가.
아멘.
그러면서 이 성도, 이러한 성도에게는 그들의 손에 두 날 가진 칼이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날 가진 칼이라. 이 칼에 대한 것은 신약에서 두 군데나 이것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에베소 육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것은 성령의 검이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성령의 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더 영어로 보면 The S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이라. 우리 미국에서 킹 제임스 바이블 가지고 널리 보급하고 있는 그 학교 회장 되시는 닥터 웨이트, 올해로 연세가 아흔여섯입니다. 아흔여섯에 최근에 발을 또 이렇게 잘 사용하지 못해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우리는 그분이 돌아가신 줄 알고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근데 병원에서 퇴원해서 집으로 가셨다라는 것을 알리는 분이 He was back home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우리 미국에서는 대개 그가 홈으로 갔다 그러면 천국 갔다는 얘기도 포함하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랬더니 나중에 그, 어, 이게 잘못된 전달이라 해서 병원에서 퇴원해가지고 집으로 왔다. 이 내용을 그냥 허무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 놀라게 했습니다만은 그 닥터 웰시 편집한 킹제임스 바이블의 제목이 The Sword of God이에요. 하나님의 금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를 또 보면은 우리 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이 있어서 좌우의 날쌘 어떤 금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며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금으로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의 금을 맡겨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이 말씀의 금을 맡은 자는 어떻게 하냐면은 칠 절에 보니까 이것으로 말씀입니다. 문나라 여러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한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뭐 감히 어떻게 각 나라 여러 나라에 대해서 간섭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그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네 가지 목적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유익하는데 어디에 유익하냐면은 첫째로 바른 교육, doctrine에 유익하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책망을 받는데 유익하다 그랬어요. 세 번째, 이것은 바르게 합니다. 우리의 헛된 이 그릇된 길을 correction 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의의 교육을 시킨다. Instruction in righteousness. 이 의로 교육하는데 유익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그 두 번째에 해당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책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책망을 받는 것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잘 못했을 때 매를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이 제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제가 잘못하고 이럴 때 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책망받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벌 받을 때 어, 선생님 앞에서 부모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우리가 우리가 야단을 듣듯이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는 이 말씀을 읽어 나갈 때에 이것 속에서 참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질을 받는, 매초를 받는 이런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문나라가 보수하며 민족들을 하나님이 벌하신다. 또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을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결박을 시키죠? 왜 수갑에 왜 채웁니까? 범민들 잡을 때에 그들에게 행동에 속박을 하고 그들의 그 모든 에, 그 불법에 대해서 속박을 시키는 거, 이게 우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제멋대로 야생마처럼 뛰어다니고 있던 우리에게 말씀으로 쇠고랑으로 우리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약에 보니까 모든 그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들은 맨 처음 하는 것이 뭔가니 제물값으로 하나님께 선정이 될 때는 그들 끈으로 묶더라고요. 끈으로 묶어가지고 제한을 속박을 시키는 겁니다. 우리도 그 이삭이 하나님께 바쳐질 때도 보니까 우리 구약 성경에는 구체로 나오지 않는데 유대인들의 미시나 그 성경을 해석하고 있는 이 주석서에 보니까 그 어, 제목이 뭔가니 The Bounding of Isaac, 이삭이 묶임을 받았다. 이것이 그 제목이에요. 그 내용을 보니까 그도 이삭이 하나님께 저 모리아산에 제물로 이제 드릴 때 먼저는 그를 묶는다고 그랬어요. 꽁꽁 묶어가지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리고는 그를 이렇게 하는데 그 묶일 때부터 아, 오늘이 내가 제물이구나. 이삭도 그렇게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끈으로 묶는다. 이것이 제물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들도 하나님께 이렇게 매임을 받는다는 거, 사슬로 철고랑으로 매임 받는 것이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 바쳐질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여기서는 이 왕들이 사슬로 그들의 귀인이 철고랑으로, 이거는 이제 수갑을 채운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는 구절에 보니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뭔가니 우상 숭배하는 죄, 불법을 행한 죄, 불의를 행한 죄, 불신을 행한 모든 내용을 가지고 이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하는 것이 누가 하느냐? 말씀을 맡은 성도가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도는 누구냐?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들이 바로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아, 참 시편의 오늘 백사십구 편인데 그 마지막 내용이 이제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아멘.
어떤 영광? 이렇게 말씀을 맡아가지고 이렇게 바르게 가르쳐주고 또 책망을 하고 또 이렇게 correction, 길을 가는 길을 교정하고 또 의로 교육하는 이런 모든 영광이 이렇게 찬양을 하는 성도에게 맡은 것이다. 그런 내용이에요.
오늘 또 우리 신학도가 있습니다. 신학도의 가장 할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그들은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온 성도들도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영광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 특권을 우리가 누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다윗은 그가 목동시대 때부터 왕 될 때까지 거의 칠십 세 인생이 정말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을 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그가 찬양을 하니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합하여 하나님의 뜻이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니 모든 위기에서 그는 구원을 받고, 그리고 또한 그가 험난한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아멘.
아, 그래서 우리 로이교회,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우리 교회는 참 우리는 찬양이 우리 하나님께 일 번 첫째 우리 의무가 이거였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 저녁으로 찬양하며 우리가 온종일 주님께 어느 정도까지 찬양하냐면 침상에서도 잠잘 때도 찬양을 하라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첫 번 부르는 것이 오늘 이 아침에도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정말 이런 삶이 계속되고 찬양과 말씀 이길 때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정말 우리의 생명이 말씀이 돼서 정말 아름답고 정말 이 귀한 말씀. 어? 그래서 영어로 보면은 Beautiful world, wonderful world, wonderful world of life. Beautiful world, wonderful world, wonderful world of life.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아름답고 그리고 또한 이 놀라운 말씀이라는 거죠. 정말 이 후렴만 가지고도 우리 각 나라마다 이걸 다 불러보면은 얼마나 좋은지. 브라질 갔을 때도 정말 이, 이 후렴 가지고 우리가 강의를 시작합니다. 얼마나 학생들 좋아하는지. 예? 브라질에 한 오십 명, 칠십 명 이, 이 분들 가운데는 이 강의를 들으려고 멀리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비행기 타고 오는 분들이 많아요. 학장 레벨만 해도 다섯 분이나 참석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참 아름답고 또 놀라운 이 말씀 가지고 무장하고 그들이 신학을 공부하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래서 우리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는 분들 모든 성도들 모임 때마다 찬양을 하고, 또 우리 개인적으로나 우리 가정이 모였을 때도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저는 종종 심방을 가면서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이 집 구석구석마다 찬양으로 채워달라고.
천사의 찬양으로 채워달라고 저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 보면 구석진 데 가면은 쓰레기가 있고 거미줄이 있고 그런 이제 집이 많은데 우리는 이것을 찬양으로 채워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만은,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우리 전철을 타고 갈 때나 무슨 어디 여행을 할 때나 항상 우리 찬양이 중요하다는 거. 이번에도 우리 성지순례 갔을 때에 광야를 이렇게 오랫동안 지나갔습니다. 뭐 삼백칠십 킬로미터나 달리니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찬양을 하고 갈 때에 얼마나 참 감사한지, 그 시간도 금방 하고 그렇게 뭐 어렵지도 않고 피곤이 또 싹 가시는 게 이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찬양을 부르며 이런 거 갈 때 얼마나 감사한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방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주께서 나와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방법이 뭐예요? 찬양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부를 새 노래. 이게 이제 시편 백사십구 편, 이제 백오십 편은 결론의 말씀. 그런 이제 전체를 이제 그 하나님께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아, 그렇게 마치는 것이지만 실제로 오늘 끝나는 것이 백사십구 편이 마지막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하는 새 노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금을 주셔가지고 좀 이것을 가지고 우리 온 세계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이렇게 한 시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또 실현이 돼서 하나님의 분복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백사십구 편 그동안 지난 팔 개월 동안 시편 강해를 지켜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오늘 월요일 날에는 마지막 백오십 편을 통해서 시편 전체의 결론이자 또한 이제 우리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혀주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또 이런 성도가 되어서 이런 성도에게 하나님은 말씀의 금을 맡겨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책을 받고 때로는 책망도 받고 이렇게 바른 길로 들어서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로만 행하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새 노래를 부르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또 귀한 예배, 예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성결이 있습니다. 이 아버지 헌금을 주께서 받아주시고 기도의 제목 소원마다 함께 도와주시오며 오늘도 줌으로 통해서 함께 예배 동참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선교사님, 또 이제 아버지 목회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함께 우리 새 노래 부르며 이 날을 오늘도 하나님께 크게 승리하는 복된 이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